김지원 팬들은 그녀의 최고의 스타일을 결정하기 위해 열띤 투표를 진행 중입니다. 앞머리 있는 스타일과 없는 스타일 중 어느 것이 더 좋은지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녀의 다양성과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으로 알려져 있으며 각기 다른 역할에서 우아하고 매력적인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앞머리 없는 스타일은 그녀가 눈물의 여왕에서 레인 역할을 맡았을 때 보여졌으며 그녀의 얼굴 표정과 화면에서의 매력적인 존재감이 돋보였습니다. 반면 현재의 앞머리 있는 스타일은 그녀의 스타일적 진화와 패션 트렌드에 대한 적응력을 보여줍니다. 각 스타일은 그 자신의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앞머리 있는 스타일의 세련되고 우아한 매력과 앞머리 없는 스타일의 진중하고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고려하는 팬들 사이에서 열띤 토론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스타일이 선호되는지에 대한 논의는 이어지고 있지만 김지원은 어떤 스타일이든 자신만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며 매력을 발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투표 결과에 상관없이 김지원은 그녀의 재능 있는 연기뿐만 아니라 선택한 어떤 스타일이든 빛날 수 있는 능력으로 팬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